자, 컵스랑 어, 그리고 에리 경기. 어, 자, 일단은 어, 오늘 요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, 요거 한 경기가 조금 아쉬웠죠. 어, 컵스가 그래도 최근에 막 불빠따 가동해가지고 음, 뭐 오늘 승리도 음, 오늘까지 승리 챙겨줬으면 좋았겠지만 어, 오늘 이제 또 애틀이 또 빠따가 터졌고, 음, 근데 이제 이거 내일 이제 타이온이냐 갈렌이냐, 솔직히 얘기해서 뭐 최근에 지금 잭 갈렌도 어, 갈렌도 지금 개 두들겨 맞고 있거든. 음. 맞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타이온도 어, 믿을 수가 없고, 음, 그래서 요거 내일 둘 다 뭐 치고받고 어, 할 가능성이 전 높아 보입니다. 아, 요거 에리슨과 함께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신시랑 음, 신시랑 그리고 세인, 어, 세인트 경기. 어, 이 좀 뭐라고 해야 돼? 최근에 있잖아. 어, 최근에, 어, 최근에 지금 좀 뭐랄까, 음, 동기부여가 있는 팀과 좀 없는 팀이 있죠. 어, 어쨌든 간에 뭐 밀워키라든지 컵스라든지 신시라든지 필라라든지 엘이라든지 마이애미라든지, 음, 그리고 음, 마이애미라든지 그리고 뭐 볼티라든지, 어, 볼티, 템파, 어이, 뭐 미네, 어, 그리고 뭐 휴스턴, 시애틀, 뭐 요쪽, 어, 요쪽도 그렇고, 어, 좀 요런 팀들, 음, 이렇게 지금 얼, 이 메이저가 얼마 안 남아서 요런 좀 와카 경쟁이라든지, 어, 그리고 이제 일 위 경쟁, 음, 요거 지금 좀 중요한 팀들이 되게 많거든.
양키팬들 밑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요거, 요 팀들 위주로, 어, 앞으로 좀 잘 추려가지고 골라가 보시길 바랍니다. 알겠죠? 어. 자, 그래서 이제 내일 이 신시도, 어, 신시도 지금 이 무한 경쟁이야.
민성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무한 경쟁이라서 이거 내일 뭐 에보트 나오고 홈이고, 어, 그리고 이제 세인트 만난다. 뭐 세인트는 이제 이미, 어, 시즌 끝났고, 어, 이거 신시로 보겠습니다. 음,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템파랑 시애틀, 이거는 둘 다 동기 부여가 있지.
바다이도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동기 부여가 있는데, 근데 이제 내일 선발에서, 어, 선발에서 사실 나는 왜 이걸 베트맨이 시애틀 역배를 줬는지 잘 모르겠다. 어, 왜냐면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템파가 경기력이 안 좋잖아. 어, 빠따도 안 좋고 하는 부분인데, 근데 이제 내일 하, 컵인데 역배를 준다고? 음. 컵이 역배. 뭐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배거든, 시애틀이. 어, 정배를 지금 돌아섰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 시애틀 역배. 음, 그리고 이제 프렌, 어, 프렌도 이 정도 배당이면 뭐 잘 줬다고 보고, 어, 프렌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디트 와싹, 어, 둘 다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다. 음, 의미 없습니다. 어, 아무나 이기고, 어, 그리고 워싱이랑 다저스. 어, 오늘 문타 또 다저스 진짜 앵간하면 안 가는데, 음, 오늘 다저스 갔제.
나는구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왜? 어, 다저스가 강팀인데 이 sweep을 당한다? 좀 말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어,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갔는데, 어, 내일은 안 가겠습니다.
제이비일사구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내일은 패스할게요. 에. 어. 자, 그리고 이제 필라랑 마이애미. 어, 요것도 이제 뭐 둘 다, 어, 둘 다 이제 동기부여가 있다 보니까는 이겨야 되는데, 근데 요거는 조금 어렵다. 아, 그래도 굳이 본다면 그래도 홈에서 필라가 좀 더 낫지 않나, 어, 그렇게 봅니다. 물론 이제 마이애미가 뭐, 음, 마이애미가 이길 수도 있, 있는 경기라고 보긴 하는데 그래도 필라가 좀 더 나아 보인다. 자, 그리고 이제 양키랑 밀워키. 음. 요것도, 어, 요것도 지금 뭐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연승이 끊겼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 밀워키 같은 경우에도, 어, 지금, 어, 이겨야 되죠. 음, 이겨야 되는 상황이라서 솔직히 이거 내일 경기도 뭐 물론 이제 내일 레아가 얼마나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전체적인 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, 어, 이거 밀워키 역배 쪽으로, 어, 아니면은 뭐 프렌 쪽으로, 어, 그렇게 접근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자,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캔자스, 이거는 뭐 오버 찍고 치우자. 어, 토론토 경기 별로 안 건들고 싶다. 자, 그리고 보스턴이랑 볼티, 어, 요것도, 어, 요것도 지금 뭐 물론 아직 뭐 보스턴이 뭐 지금부터 계속 장줄로 연승을 해가지고, 음, 한다면 모르겠는데 보스턴도 이제 한 다섯 게임, 어, 다섯 게임 뭐 이렇게 차이 나다 보니까는 좀 힘들죠. 어, 뭐 한 일곱 게임 차이 나거든. 어, 그래서 이제 보스턴도 이제 거의 가능성이 없어. 어, 없고, 그리고 이제 볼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올 시즌 이 지구 일 위 찬스제.
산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이제 내일 뭐 최근에 이 볼티가 엔젤, 어, 엔젤 상대로 뭐야 타격감 바짝 올리고, 그리고 또 하루 쉬었고, 어, 요런 부분들이, 어, 연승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, 음, 생각합니다.
행복운전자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볼티 승 볼게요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애틀 피츠. 어, 오늘 요것도 우리가 우리 멘트였지. 어, 애틀 마인승, 어, 애틀 마인승 멘트였는데 어쨌든 간에 뭐야 애틀마엔, 어, 잘 들어왔고, 어, 애틀마엔 간 이유가 뭐야? 어, 간 이유가 어쨌든 간에 애틀이, 음, 뭐 내일 프리드, 어, 프리드 나왔고, 어, 홈이 있고, 어, 그리고 또, 어, 뭐 sweep 뭐 이거는 상상할 수가 없다고 했죠.
스키명이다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이겼는데 내일도 사실 뭐 애틀도 사실 뭐 동기부여적으로 뭐 크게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. 어, 이미 일 위 확정이야. 어, 확정인데 근데 뭐 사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피, 그렇다 피츠 쪽으로 갈 거냐? 어, 그런 것도 아니야. 왜냐면 또 피츠는 이제 또 시즌이 끝났다 보니까는, 음, 그래서 이거 뭐 저는 그래도, 어, 어쨌든 또 애틀이 또 피츠 상대로 또 강했고, 어, 계속 홈이고, 어, 뭐 지금 계속해서 지금 빠따적인 부분들이, 어, 애틀이 확실히 좋죠. 어, 그래서 요거 내일도 애틀 보겠습니다. 애틀. 자, 이제 텍사스 오클랜드, 음, 그냥 뭐 패스하자. 어, 아무나 이기고. 예. 자, 휴지랑 샌디, 어, 요것도, 어, 요것도 지금 이 휴스턴도, 어, 지금 완전 이겨야 되는, 이겨야 되지. 음, 이겨야 되는 팀이고, 그리고 샌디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이제 끝났고, 음, 한 부분인데, 근데 요거 최근에 이 휴지의 빠따가, 어, 진짜 좀 무섭거든. 어, 진짜 좀 무섭, 무서운 부분들이 있고, 뭐 물론 이제 뭐 지난번 홈에서, 어, 홈에서 좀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, 있었지만 그래도 뭐 바로, 어, 바로 또 타격감 또 돌아왔고, 어, 요거 내일도, 어, 휴스턴으로 보겠습니다.
김윤중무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예. 어, 휴스턴 뭐 지금 배당도 좋고, 어, 잘 빠진 것 같다. 자, 이제 매츠, 어, 미네소타랑 매츠 이거는 패스할게요. 어, 패스할게. 미네소타 매츠 경기, 매츠 경기 안 간다. 음, 안 갑니다. 자, 이제 엔젤랑, 엔젤이랑 클립을, 음, 요거, 요거 인자 이 뭐라고 해야 돼? 음, 엔젤을 도저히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오늘 이제 클립을 쪽으로 갔죠. 뭐 물론 이제 역배는 못했지만 어 뭐 프렌까지는 또 했잖아. 어 프렌까지는 또 했는데, 야, 클립을 오늘 음, 다 이긴 경기, 아, 그걸 또 어이? 어, 마무리가 마무리를 못 짓고, 어, 또 졌지. 음, 그래서 이거 내일도 뭐 굳이 굳이 건들고 싶은 경기는 아니다. 어, 아닌데 엔젤은 못 가겠다.
나준자리 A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엔젤은 도저히 지금 상태로는 음, 못 갑니다. 그래서 요거 뭐 클립을 쪽으로 가든지, 음, 아니면 뭐 언더 쪽으로 보든지. 자, 그리고 이제 샘프랑 콜로, 어, 요것도, 어, 요것도 지금 뭐 물론 이 뭐야, 당연히 샘프가 뭐 유리한 경기인 건 사실이거든. 어, 유리한 경기인 건 사실인데, 근데 이제 지금 사실 좀 뭐라고 해야 돼? 어, 사실 샘프도 좀 힘들지. 어, 좀 힘든 상황이어서 뭐 물론 이제 내일 홈이다 보니까는 샘프가 이길 수도 있겠지만 일 점 이 삼 배당 이 샘프는 못 가겠다. 어, 차라리 샘프 같은 배당이라면은 어, 샘프보다는 애틀이 더 좋아 보입니다. 아시겠죠? 음, 그래서 요거는 아, 뭐 그냥 오버 찍고 치웁시다. 오케이? 음. 자, 요렇게, 어, 요렇게 전체적으로 살펴.